자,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이제 섭씨를 쓰는데 다른 나라는 화씨로 쓰는 데도 있죠. 그래서 얘는 뭐냐면요. 섭씨를 화씨로 계산했을 때 뭐냐, 이렇게 그걸 구하는 겁니다. 뭐 여러분이 직접 계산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함수 하나 만들어 놓으면 편하겠죠. 근데 조건에요. 사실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공식 있죠. 공식은 섭씨 온도 곱하기 이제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화씨가 나온다고 해요. 자, 그래서 저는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제 F에다가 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사실 섭씨 온도를 뭘로만 바꿔주면 되죠? 그쵸. C로만 바꿔주면은 끝. 잘 나오죠? 그리고 다 또 하나 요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굳이 이 공식을 F에다 담고 F를 리턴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어요.
그쵸? 그냥 바로 뭐다? 리턴해도 된다. 잘 나오죠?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